이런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모든 형사사건을 할 때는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어떻게 변론을 할 것인지를 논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정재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 지인 변호사 중에 형사 변호사로서도 친구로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유한 김원용 변호사를 모셨습니다. 사시 57회 연수원 47기 변호사고요. 형사 절차에서 변호사의 역할에 대해서 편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원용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뭐 거리가 멀진 않아서 괜찮습니다.
네네.
두 분은 어떻게 좀 아는 사이신가요?
연수원은 후배고 학교는 동문입니다. 저랑 동갑이라서 친하게 지내고 있는 변호사고요. 여러 가지 고민들을 같이 나누는 변호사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정재기 변호사님은 제가 아주 존경하는 법조인입니다.
우리가 형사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이유,
제가 생각할 때는 형사 절차라는 게 비밀성을 생명으로 하는 절차입니다. 변호사 없이 당사자가 겪게 되는 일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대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경험했던 거는 시국 사건인데 참고인이니까 변호사가 필요 없다는 식으로 경찰에서 말을 해서 일단 세 차례 정도 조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조사하는 내용들이 자신이 기억하는 내용하고 달라가지고 몇 번 아니라 그랬더니 세 번째 조사를 할 때는 진술조서를 경찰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고 출력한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서명을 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변호사가 있었다면 경험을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예, 형사사건에서 변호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형사소송법의 조문 자체도 제도 하나하나가 다 인권 보호와 과정들을 통해서 형성되어 왔던 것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의 선임이나 조력을 받아서 대응하는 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기소가 되어서 공판 단계에 가게 된다면은 일관되지 않은 진술은 신빙성을 탄핵당하게 됩니다. 초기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서 절차에 임하는 것이 매우 현명한 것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 변호사님께서는 형사사건에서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형사 절차에서 변호인을 선임하는 권리는 헌법상 권리입니다. 자신의 헌법상 권리를 굳이 포기하면서까지 자신의 위험성을 노출시킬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변호인을 선임하고 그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법률적 상담을 얻은 다음에 형사 절차에 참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저도 말씀드려보면 처음에 형사사건이 시작될 때는 검경 수사권 조정이 좀 됐기 때문에 경찰분들을 많이 뵙게 되는데, 선임하기 전에 어느 정도 진행이 됐던 그런 분들 만나보면 경찰 수사관분들이 상당히 친절하시다, 별 문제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도 의문이고 듣고 싶은 대로 들으셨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사관도 형사사법체계에서 좀 친절한 것과 유무죄 이런 여부 판단에 있어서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변호사의 조력을 충분히 얻어본 다음에 리스크 컨트롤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형사 변호사 역할은 어떻게 좀 되실까요?
변호사를 선임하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신이 행한 행동이 어떤 법률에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강도상해죄를 보겠습니다. 강도상해죄는 형량이 7년 이상입니다. 강도상해죄가 인정이 되면 피해자와 합의가 된다 하더라도 집행유예가 불가능한 실형 선고가 나오게 됩니다. 자신이 강도할 목적으로 상가에 가서 물건을 훔쳐왔고 주인과 실랑이가 있었고 주인에게 상해라 볼 수 없는 상처가 발생했다고 했을 때 상해로 인정되면 강도상해죄 7년 이상 형량이 나오는 것이고, 상해로 인정이 안 되면 그냥 강도죄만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단서의 진위, 그리고 진단서를 객관적으로 평가했을 때 어떤 의미인지를 변호사가 사실관계에 대한 의견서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필요하다면 검사와 경찰을 만나서 필요해서 적용 법조를 바꾸는 방향으로 변론을 하게 되겠죠. 변호사가 필요한 이유는 이런 점에 대해서 검사와 수사관한테 말할 수 있는, 피고인을 위해서 변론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맞습니다. 변호사의 역할이라는 게 경찰, 검찰, 나아가서 공판 단계에서 재판부까지 판단하고 결정할 때 끊임없이 변호사는 주장을 통해서 고민할 거리를 던져주고 설파할 수 있고 유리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조기에서부터 사건을 관여해서 컨트롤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비슷한 유형으로 주거침입 강간죄가 있습니다. 강간할 목적으로 주거에 침입해서 강간을 했으면 주거침입 강간죄가 성립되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화장실에 들어가 있는 와중에 피해자가 나타나서 그때 강간의 마음을 먹고 강간을 했다. 그렇게 되면 일반 강간죄가 성립되게 됩니다. 형량이 굉장히 차이 나기 때문에 재판에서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 되고 이에 대해서 변호사들이 굉장히 많이 다퉈왔습니다. 특히 다퉈온 내용은 주거침입 강간죄가 말도 안 되게 형량이 높다, 이런 점이었습니다. 저 역시 주거침입 강간죄에 대해서 위헌제청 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재판부에서는 받아들이지 않은 기억이 있는데, 변호사라면 기각된다 하더라도 헌법소원을 제기하는 방향으로 다퉈볼 필요성도 있는 것이죠.
최근에는 같은 취지로서 위헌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 사건에서 정 변호사님의 문제의식이 상당히 정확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뢰인들이 변호사 선임하는 데 있어서 전관에 대한 부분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사건을 얼마나 깊게 파고드느냐, 노력의 결과의 것이지 검사 출신을 선임한다고 해서 사건 결과가 될 게 안 되고 안 될 게 되고 이런 경우는 딱히 보지 못했습니다. 김원용 변호사는 어떻습니까?
현직에 있으셨을 때 그 경험이나 능력치를 이용해서 사건을 깊게 연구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리라는 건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액의 수임료를 받으셨는데 실제로는 신경을 잘 안 쓴다 내지는 다른 사람들이 실제로 사건을 처리하더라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졌지만 잘 싸웠다. 때론 졌잘싸도 필요한데 그만큼 끝까지 열심히 하는 변호사를 찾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할까요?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건 같은 경우에는 오랜 기간 경찰들이 증거를 수집해가지고 조직들을 일망타진하는 형식으로 잡아온 다음에 구성원들을 기소하는 경우를 꽤 많이 봤습니다. 그런 사건에서는 최대한 자신의 지위를 객관적으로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마약 사건 같은 경우에는 자신에게 마약을 판매한 사람 아니면 똑같이 마약을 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수사기관에 제보한 행위 자체가 형량을 낮추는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회사 사건 같은 경우에는 횡령의 액수, 어떤 식으로 손해액을 구성하는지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김 변호사님께서는 혹시 경험하신 사건 중에 강조할 만한 게 있었습니까?
경제범죄 같은 경우는 계좌 내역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인출 내역, 돈의 흐름 이런 것들을 소명하는 게 중요하고 횡령에서 인출하는 순간 기소에 이르렀기 때문에 실제 손해액은 범죄 금액과 다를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때로는 주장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 마약 범죄는 최근에는 던지기 수법, 비대면 수법들이 많기 때문에 연식범이 아니기 때문에 알고 있는 상선을 제보하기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진술이 디테일이 다른 경제범죄보다도 마이크로하게 들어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상적인 기억이나 계속 바뀌는 기억 진술 이런 것들은 위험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도 변호인과 함께 논의한다고 한다면 위험한 상황을 좀 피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모든 형사사건을 할 때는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어떻게 변론을 할 것인지를 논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사건을 대할 때 혐의를 인정할지 아니면 인정하지 않고 그 항쟁을 할지를 결정을 하고, 사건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기 때문에 중간에 또 판단을 바꾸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변호인이 선임이 되어야만 논의를 통해서 리스크를 좀 줄여가면서 어떻게 가야 할지 결정할 수가 있는데, 혼자 수사를 받으시다가 기소가 돼서 공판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변호인을 선임하게 된다면은 나중에 증거 기록을 보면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라면은 혐의의 경중이나 지금 상황들을 따져서 선임을 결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김원용 변호사 모셔가지고 형사 변호사의 역할과 그 형사 절차에서의 변호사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